제7차 2015 대구 경북 세계물포럼이 12일 개막했습니다. 17일까지 6일간 대구 엑스코와 경북 경주 하이코에서 열리는 이번 물포럼은 물문제 해결 방안 등 물에 관한 다양한 이슈들이 논의될 예정입니다. 12일 대구 엑스코에서 열린 개회식에는 박근혜 대통령을 비롯해 170개국의 정상들과 물 관련 기업 대표, 전문가 등 1,800여 명이 참석했습니다.
아시아에서 두 번째로 개최되는 이번 물포럼은 과거 산업화에 따른 수질 오염 문제를 슬기롭게 극복한 대구 경북 지역에서 개최하게 되어 더욱 의미가 크다고 생각합니다.
이번 물포럼은 역대 최대 규모인 400여 개 세션이 마련됐습니다. 대구 엑스코에서는 주제별 과정과 과학기술 과정, 엑스포가 열리고 경주 하이코에서는 정치적 과정과 지역별 과정, 시민포럼이 준비됐습니다.
물 관련 기업 200여 개를 유치하여 물의 도시 대구를 만들어 갈 것입니다.
또 이번 행사의 핵심 과정으로 꼽히는 주제별 과정에서는 기후변화, 재해, 에너지 등 16개 주제 아래 총 135개 세션이 준비됐습니다. 이 밖에도 물을 소재로 한 영화제와 사진 전시회, 콘서트 등도 열려 볼거리를 제공할 예정입니다. 경북일보 임찬혁입니다.